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조만간 있을 굉장히 만족스러운 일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으로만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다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무언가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라든가 나에게 좋은 메시지를 줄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물질적인 측면에서 특히나 강한 운을 타고나셨다는 게 보이고 있는데요. 금전운이라든가 계약운도 좋은데 어떠한 성과물이라든가 결실을 굉장히 잘 만들어내는 분이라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산적인 측면에서 쌓이는 걸 보여주는 그림 옆에 강력한 대운이 내 주변을 감싸고 보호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카드가 함께 떠 있는데요. 금전운을 굉장히 강하게 타고나셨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경제적으로 좋아질 만한 일들을 많이 맞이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는 어떤 운을 지니고 있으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잘 풀리는 것들이 분명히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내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고 떠 있는데요. 눈을 감고 있다거나 고개를 돌리고 있는 그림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내 옆에 어떤 기회가 있고 내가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정확한 확신은 얻을 수 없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조만간 무언가 전혀 예상치 못한 뜻밖의 기회를 얻게 된다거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다는 그림이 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정확하게 알 수 없더라도 굉장히 올바른 길을 걷고 있고 잘하고 있다는 확신을 얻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잘하고 있는 거에 비해서 내가 모르고 있는 거라고 하고요. 지금 내가 잘하고 있다는 걸 조만간 깨달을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그런 1번 분께 있을 굉장히 만족스러운 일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만족스러운 일이 있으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은 굉장히 강한 역마살이 들어와 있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물에 있는 존재와 육지에 있는 존재가 맞닿게 되는 순간에 그린 카드가 떠 있습니다. 물에 있는 존재와 육지에 있는 존재들을 보여주고 뭔가 색다른 체험을 하고 새로운 경험을 얻게 된다거나 그동안 만나보지 못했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여행을 가신다거나 이직을 하신다거나 이사를 하시게 되면서 시야 자체가 굉장히 트일 만한 일들을 맞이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우물안 개구리가 우물 밖으로 나와서 세상에 더 좋은 것들이 많다는 거, 내가 아직 모르고 있던 것이지 세상에 기회가 많고 좋은 게 많다는 것을 깨닫는 흐름들이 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기회 덕분에 그동안 얻지 못했던 것들을 얻게 되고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면서 자신감이 생길 만한 일들을 맞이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한번 이 만족스러운 일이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3주, 6주, 9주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주간의 운이 쭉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지금 이미 이국적인 것들과 마주하는 순간을 지나고 있다는 그림이 떠 있는데요. 이국적이고 낯선 것들을 더욱더 검색하고 있는 사람과 외국의 문화를 이미 많이 접했다는 그림이 떠 있는데요. 변화는 시작됐고 이미 새로운 것들을 접했다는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무언가 정말 여행을 가신다거나 해외로 가실 수도 있고 이사를 가신다거나 이직을 하게 되면서 굉장히 새로운 것들을 시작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그리고 그 옆에 굉장히 안정적인 짝수번의 카드와 함께 행복이라든가 안정감, 균형을 뜻하는 그림이 떠있기 때문에 새로운 변화가 내 삶의 안정감이라든가 긍정적인 것들을 가져다주고 균형이 깨진 것들을 맞춰줄 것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이번 분은 이번 분에게 찾아오는 기회 자체가 많고 능력이 있는 분이지만 질투한다거나 시기하고 방해하는 사람도 함께 찾아오는 운명이라는 게 보이고 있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라든가 나 자신을 내가 굉장히 많이 아껴줘야 되고 내가 해온 경험들을 소중히 여겨주시면 좋겠다는 그림이 떠 있습니다. 나에게 귀중한 것들, 부러운 것들이 많기 때문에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고 시기하는 마음에서 일부러 안 좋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마주칠 수 있다는 부분이 함께 읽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라든가 좋은 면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말을 더욱더 믿어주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내가 못하는 부분을 생각한다기보다는 내가 잘하는 부분, 잘해왔던 부분만을 바라보시면서 나아갈수록 좋은 운을 더욱더 많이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한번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타고난 것이 많지만 그런 것들을 남들이 부러워한다고 하는데 현재는 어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언가 성취하고 무언가 승리할 수 있는 시기라는 게 떠 있는데요. 개선장군의 카드 옆에 새로운 계약을 맺는다거나 결실을 맺는 그림이 떠 있습니다. 이번 분은 확실히 성과라든가 결실을 굉장히 잘 맺는 운명 운을 조금 타고나신 것 같은데요. 현재도 승리할 수 있고 우승할 수 있는 시기이고 어려운 일들에서도 성과를 수월하게 만드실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무엇이든 자신감을 가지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감이 크게 상승하고 자존감도 높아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그런 이번 분께서 만족스러워할 만한 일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있으시기 때문에 만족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내가 추진하고 이끌어온 것들 덕분에 새로운 계약을 하신다거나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을 만한 일을 맞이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내가 해온 것들이 있고 경험한 것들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드러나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그림이 가장 먼저 떠 있는데요. 그 옆에는 그것들을 알아보고 인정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림이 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이제 그동안 경험했던 것들을 마무리 짓고 다음 단계로 나아간다는 10번의 카드가 떠 있는데요. 그동안 내가 해온 것들 중에서 좋은 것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을 만난다거나 내가 해온 것들을 더욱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을 마주치실 거라고 하니까요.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내가 해온 것들을 인정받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3주, 6주, 9주로 볼게요. 언제 만족스러운 일이 찾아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도 9주간의 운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결실을 맺는 그림들이 떠있기 때문에 이번 분은 확실히 무엇을 하든 간에 어떤 성과가 나온다거나 결과물을 잘 만들어내는 분인 것 같고요. 오래 기다릴 것도 없이 이미 어떤 실력이 쌓아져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강한 장점이 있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주변 사람들에게 손을 흔들면서 축하받는 그림이 떠있기 때문에 이미 내 옆에 내가 가진 능력이라든가 장점들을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무언가 나의 좋은 점이라든가 장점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더욱더 늘어날 거라고 하니까요. 명예가 올라갈 수 있다는 부분 역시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공적인 쪽에서 강한 운을 타고나셨기 때문에 밀어주는 멘토라든가 협력해주는 사람들을 수월하게 만날 수 있는 운명이라고 하는데요. 일적으로나 학업적으로 빠르게 진행된다는 걸 보여주는 그림 옆에 어떤 결실을 보여주는 그림이 함께 떠 있습니다. 안정적인 가정을 이루는 결말을 맞이했다는 걸 보여주는 그림이기 때문에 공적인 쪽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결과물이 좋은 분이고 원하는 성취를 위해서 협력해주는 사람들을 자주 만날 수 있는 운명을 타고났다고 하는데요. 한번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마무리 지어야 될 게 있다면 끝까지 하시면 좋겠다는 게 보이고 있는데요. 과정에서 어떤 압박감이라든가 불안감을 느끼기 때문에 쳐다보기 싫다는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그림들이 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는 결국 끝까지 끌고 나가면 나에게 이로운 상황들이 펼쳐질 것을 보여주는 선순환의 구조가 떠 있는데요. 지금 하기로 한 게 있다면 끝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멈추는 게 아니라 끝까지 했을 때 보상이 좋다거나 성과가 좋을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게 있다면 끝까지 하라고 떠 있는데요. 한번 그런 3번 분께서 조만간 만족하게 될 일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것이 있어서 만족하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은 지금 운이 좋다는 그림들이 굉장히 많이 떠 있거든요. 하늘의 운을 알려주는 카드들 위주로 떠 있고 마지막에도 대운의 카드가 뜨면서 안 될 것이 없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황제의 카드 옆에 결실을 거두고 여유롭게 그동안 해왔던 것들을 바라보는 순간에 그린 카드가 떠 있고요. 마지막에도 강력한 대운을 알리면서 무엇이든 이루어질 수 있고 할 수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매우 행복하다는 걸 알려주는 그림이 떠 있습니다. 무언가 한 가지만 잘 되시는 게 아니라 성공은, 금전은, 인간관계운 할 것 없이 모든 것들이 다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다 잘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내가 바라는 것들이 다 잘 풀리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하실 거라고 합니다. 3번 분은 굉장히 강한 카드들 위주로 떠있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을 지나고 있는 것 같고요. 무언가 작은 성취라기보다는 큰 성취를 하시게 될 것 같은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크게 기뻐할 만한 일이 있다고 하는데 3주, 6주, 9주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보겠습니다.
하늘과 나의 운이 맞닿아 있다는 카드가 가장 먼저 떠 있는데요. 그 옆에는 선순환의 구조를 돌면서 계속해서 일이 잘 풀린다는 카드가 다시금 떠 있고요. 마지막에도 인기 있는 스타가 돼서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당당하게 나아가는 그림이 떠 있습니다. 확실히 현재 강한 대운이 내 옆에 있고 9주 동안 계속해서 나를 밀어줄 거라고 하니까요. 아무것도 안 하고 이런 시기를 그냥 흘려주시는 것만 피해 주신다면 정말로 여러 가지 면에서 잘 풀렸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구주였다고 생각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좋은 일 더욱더 많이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강력한 매력을 타고나신 분이기 때문에 인기운이라든가 명예운을 타고나셨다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힘이라든가 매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마법사의 카드와 함께 사람들을 매혹시키는 힘이 상당히 강하고 사람들이 나에게 집중하게 만드는 힘도 상당히 강하다는 데빌 카드가 동시에 떠 있습니다. 타고나기를 주목을 자주 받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호감을 느낄 만한 매력이 많은 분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매력을 굉장히 강하게 타고나셨는데 현재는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마살이 들어와 있으시기 때문에 하던 것들을 끌고 간다기보다는 새로운 변화를 염두에 두고 움직이실 거라고 하는데요. 무거운 나무들을 들고 인내하고 있는 여성의 그림이 가장 먼저 떠 있고요. 그 옆에는 이제 과거의 것들을 뒤로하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림이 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을 배우신다거나 도전하실 수 있고 이사를 가신다거나 이직을 하시면서 환경이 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역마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을 계속해서 진행하시게 되고 주변 환경도 바뀌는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런 4번분께서 만족하실 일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있으시기 때문에 만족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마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요. 다시금 같은 카드가 뜨면서 떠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직장을 더 좋은 곳으로 옮긴다거나 전공이라든가 분야를 더 좋은 쪽으로 옮기게 되면서 만족감을 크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새로운 곳에 당도했기 때문에 환영해주는 미지의 존재를 마주치게 되는 그림이 가장 먼저 떠 있고요. 그 옆에도 내가 나아갈 수 없더라도 밀어주는 존재가 있어서 앞으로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걸 보여주는 그림이 떠 있는데요. 마지막에는 그러한 변화를 통해서 강한 즐거움을 느끼게 되고 새로운 것들을 탐색하게 되면서 하루하루 활력을 얻게 된다는 그림이 떠 있습니다. 뭔가 환경이라든가 일 자체가 크게 변하면서 오히려 웃게 될 만한 일들도 많아지고 즐거움이라든가 행복을 더욱더 크게 느끼실 거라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역마살이 들어와 있는데 3주, 6주, 9주로 볼게요. 변화하고 이동하실 거라고 하는데 언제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주부터 6주 사이에 무언가 승리감을 느낀다거나 자신감을 크게 올려줄 만한 변화가 찾아올 것을 암시하는 그림이 떠 있는데요. 미로를 헤매고 있었는데 하늘에서 그곳을 통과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을 암시하는 그림이 떠 있습니다. 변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력자를 만날 수 있고요. 운이 따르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이라든가 변화에 굉장히 잘 대처하실 거라고 하고요. 이때 무언가 삶에서 강한 변화를 맞이하시게 되고 조금 더 긍정적인 것들, 밝은 것들을 많이 발견하시는 쪽으로 가시게 될 거라고 하니까요. 현재 변화의 순간을 맞이했다는 그림들이 굉장히 많이 떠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던 것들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들을 접하고 도전하시면서 삶에서 새로운 즐거움이라든가 만족감을 얻으실 거라고 하니까요. 좋은 변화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